시편 백십구 편 이십일 절에 보면은 주께서 교만한 자들을 꾸짖으시니 그들은 주님의 명령들을 벗어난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예. 주께서 교만한 자들을 꾸짖으시니 그들은 주님의 명령들을 벗어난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가 누구겠습니까? 교만한. 조금 전에 잠언에서도 보면은 이 교만한 자의 특징이 뭐냐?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싫어해요. 하나님 싫어하고 말씀 싫어해요. 이게 교만한 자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싫어하고 말씀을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하나님에 대한 극도의 증오심과 하나님을 싫어하고 미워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의 계명, 여기서 주님의 명령은 계명이죠. 계명을 벗어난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예. 저는 이 말씀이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이루어진다고 분명히 확신하고 또 그게 사실입니다. 이 세상에는 교만한 자들이 많아요. 음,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악을 꾀하고 악한 길로 가고 말씀을 벗어난 그들은 다 저주받는 자들이에요. 어. 오늘 마침 에, 참 어, 우리 시대에 보면은 반기독교적인 그 세력들이 굉장히 에, 많아졌어요. 반기독교. 정치적으로, 에, 어떤 이념적으로, 어떤 사회적으로 이 반기독교적인 교회를 미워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싫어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게 다 교만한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누구이든 간에 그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교만하다간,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간 그들은 저주를 받는다는 걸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최근에 우리 한국교회에 참 어려움이 많죠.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 일에 이 국가와 이 국가의 어떤 이 권력을 가지고 감시를 하고 이런저런 제한을 하고 교회에다 대고 함부로 어, 교회에다 대고 국가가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고 우리 기독교인들과 교회를 굉장히 혐오하게 하는 그러한 것들을 선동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정치적 무리들이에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 좌파, 좌익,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자, 이 주사파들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저주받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교만하고 악한 그러한 행태를 계속하는 그들을 하나님 결단코 놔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저주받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저들이 모르겠죠. 예, 모르겠죠. 예. 그러나 모르, 모르던 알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요. 성경에 보면은 애굽의 바로가 보십시오. 애굽의 바로. 그 출애굽기 보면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갖 악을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포, 포악한 그러한 짓을 저질렀던 애굽 왕 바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철저하게 철저하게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결국은 저들은 어때요? 멸망했어요. 멸망했어요. 네. 이게 단지 성경에서만 그저 볼 수 있는 그러한 사실이냐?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우리 역사 가운데 항상 두고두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그 교만하고 악한 자들이 절대 번성하도록 놔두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도 저들에게 저주를 붓고 그들이 이 사후의 세계에 들어갔을 때도 하나님 그들에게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벗는다는, 붓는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그런 교만한 자들이 힘을 자랑하고 위협을 하고 그러한 자들이 교회와 우리 믿는 우리 기독교를 대적한다고 해서 전혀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왜? 그들의 끝은 멸망이에요. 저주예요. 예. 특별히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보면은 예, 참 은혜를 모르는 민족이에요. 특별히 우리 교회, 우리 기독교가 얼마나 아, 참 이 어두운 우상과 온갖 더럽고 지저분한 것에 잔뜩 찌든 이 민족에게 이 복음을, 복음의 빛을 어, 갖다 주었는데 그걸 어느새 깜, 다 잊어버리고 까먹고 교회를 혐오하고 교회를 미워하고 어, 이게 다 누가 지금 뒤에서 조장하는 겁니까? 이게 공산주의, 사회주의, 이 좌익들이 뒤에서 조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한 그들의 행태를 볼 때 예, 그들은 절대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지 않는다는 거, 그걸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교만한 그 세력과 그 어떤 것도 다 무너졌습니다. 예. 다 무너져. 우리 이전의 모든 역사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 앞에 겸손하고 어, 그분을 우러러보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 이게 인간의 본분이라는 것을 어, 우리는 알고 믿는 그러한 길로 끝까지 끝까지 가야 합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들을 꾸짖으시고 그들은 주님의 명령들을 벗어난 저주받은 자들입니다 하는 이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시편 백십구 편 해설 마치겠습니다.